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은 당신의 뇌를 과부하시킬 퍼즐 게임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실제로 제가 플레이해보고 꽤나 재밌었던 게임들만 모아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게임은 패트릭스 파라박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연달아 상을 받은 이 게임은 규칙이 매우 간단합니다. 네모난 프레임 안에 상자들을 넣고 마지막에 캐릭터를 지정된 위치에 넣기만 하면 되는 거죠. 쉬워 보인다고요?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퍼즐의 패턴도 다양해지고 기믹도 점점 복잡해지거든요. 꽤나 입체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무한 퍼즐의 감옥에 갇혀버리기도 합니다. 스테이지도 꽤 많이 있어 플레이 타임도 아주 긴 편입니다. 두 번째는 헬테이커입니다. 헬테이커의 가장 좋은 점은 바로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귀여운 캐릭터들과 하렘을 만들러 갈 수가 있죠. 왼쪽 아래에 있는 제한된 턴 안에 목표에 접근하면 되는데요. 접근하는 데 성공하더라도 미녀 캐릭터들을 구슬리다가 실패할 경우에는 가차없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마지막 보스전에서는 미니게임도 있는데 난이도가 꽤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한 시간 정도로 짧은 편이지만 무료니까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 좋았습니다. 다음은 유고 퍼즐입니다. 이 게임의 룰도 매우 간단한데요. 같은 색 블록끼리 찰싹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꼬물꼬물 움직이는 블록들이 너무 귀여운데요. 힐링 퍼즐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네 번째 스테이지부터 숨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왜 나는 이것밖에 못하는 건지 제 자신의 능지를 의심하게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내 거친 조작과 불안한 능지와 그걸 지켜보는 여러분들. 다행히 하루에 세 번까지는 힌트를 볼 수 있는데 친절하게 그림으로 알려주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국산 인디게임 그레텔과 윈슬로의 별장입니다. 주인공 그레텔은 부모님의 심부름으로 윈슬로 부인의 저택에서 삼 일 동안 머물며 자질구레한 일들을 도와드리게 됩니다. 귀여운 캐릭터에 비해 배경 그래픽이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 그보다 장점들이 훨씬 더 많은 게임이었는데요. 총 네 가지의 멀티 엔딩이 있고 퍼즐의 난이도도 쉬운 편이었습니다. 그레텔과 윈슬로의 별장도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최근 퍼즐 게임들을 즐길 기회가 많아 이렇게 특집으로 준비해보았는데요. 항상 지갑수비대 리뷰를 위해 도움을 주시는 선물 요정님들께 매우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리뷰로 또 찾아뵐게요. 찡긋!